월요일도 일하기 싫어, 화요일도 일하기 싫어, 그냥 매일매일 일하기 싫어. K 직장인 국룰, 새 달력 받으면 하는 것은 네, 빨간 날 체크죠. 일 년 중 빨간 날이 가장 길게 있는 날, 바로 설과 추석입니다. 올 추석은 추석 당일이 토요일이라 대체 공휴일까지 총 사 일을 쉬는데요. 곧 그 추석이 옵니다. 추석을 글자대로 풀이하면 가을추, 저녁석, 가을저녁, 가을의 달빛이 가장 좋은 밤이라는 의미입니다. 달력에 작은 숫자로 쓰여있는 게 음력이잖아요. 바로 그 음력 팔월 십오일인데요. 우리말로는 한가위죠. 가을의 한가운데 달이면서 팔월의 한가운데 날이라는 뜻입니다. 봄에서 여름 동안 가꾼 곡식과 과일들이 익어서 수확을 거둘 때 여름처럼 덥지도 않고 겨울처럼 춥지도 않아서 딱 좋은 날씨죠. 오죽하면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 라고 하겠어요. 그렇다면 민족 대명절 추석은 경제와 어떤 관련이 있을까요? 포털 사이트에 추석을 검색하면 연관 검색으로 나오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추석 기차표인데요. 많은 인원이 이동하기 때문에 스피드가 가장 중요하죠. 예매 전쟁 성공하셨나요? 이런 귀성길 전쟁은 역사가 오래됐습니다. 그나마 지금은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두드리면 되지만 칠십 년대에는 표를 사기 위해 현장에서 노숙을 해야 했어요. 기차역, 버스터미널 아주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입석도 모자라 짐을 놓는 선반에 누워가기도 했죠. 회사에서 귀성버스를 마련해 주기도 했습니다. 팔십 년대는 자가용이 늘어나면서 이동 행렬로 도로가 꽉 들어찼는데요. 혹시 저기에 여러분도 계실까요? 명절엔 소비가 많아지죠. 명절 특수, 소위 대목이라 부릅니다. 그런데요, 이번 추석은 선뜻 물건을 담기가 어렵습니다. 칠월에 이미 소비자 물가 상승률 육 점 삼 퍼센트, 외환위기 후 최고치를 기록했는데 폭우까지 겹치면서 밥상 물가가 엄청 올랐거든요. 그중에서도 채소류는 헉 소리 납니다. 배추, 오이, 시금치 값은 작년보다 칠십 퍼센트 넘게 올랐어요. 그럼 장 보지 말고 나가서 먹자? 어휴, 웬걸요. 외식 물가도 작년보다 팔 점 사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삼십 년 만에 최고치입니다. 제일 많이 먹는 치느님 생선회는 두 자릿수나 올랐어요. 기름값에 아이스크림이며 과자도 엄청 올랐죠. 천 원으로 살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니까요. 이제 편의점 삼각김밥도 거의 이천 원이에요. 뭐 대단한 걸 안 해도 돈이 너무 듭니다. 전부 다 올랐죠. 딱 하나만 빼고요. 네, 제 월급이요. 이제 아껴야 잘 산다를 넘어 아껴야 산다를 외치는 지경입니다. 요즘은 온라인에서 가계부 인증으로 절약하는 법을 나누기도 하고요. 한 푼도 안 쓰는 무지출 챌린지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유통기한 임박 제품이나 리퍼 제품도 인기죠.
이런 와중엔 추석이 부담으로 다가오기도 합니다. 사실 차례상도 다 돈이잖아요. 이대로는 장을 보면서 멈칫멈칫 할 테고 행복한 명절을 보내기 어렵겠죠. 그래서 정부가 나섰어요. 이십 대 추석 성수품인 배추, 무, 사과, 배, 양파, 마늘, 감자, 한우, 돼지고기, 닭고기, 계란 등 축산물, 밤, 대추, 잣 등 임산물, 오징어, 고등어, 명태, 갈치, 조기, 마른 멸치 등 수산물을 작년과 비슷한 가격에 살 수 있게 말이죠. 정부는 물가 안정 범부처 태스크포스를 중심으로 이십 개 품목의 수급 가격을 watching you 매일 모니터링합니다. 불안 조짐이 보이면 즉시 보완 조치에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공급을 확대하기 위해 투트랙 전략을 써요. 먼저 정부 물량을 시원하게 풉니다. 역대 최대 수준 이십삼만 톤을 시장에 방출하고요. 관세도 내립니다. 소고기, 돼지고기 등 수입고기에 대해 영 퍼센트 할당 관세를 적용하고요. 할인 쿠폰도 준비하시고 쏩니다. 무려 육백오십억 원, 역대 최대 규모예요. 지난해 추석 공급량의 일 점 팔 배입니다. 열네 개 마트에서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판매하면 정부가 행사기간 일 인당 이만 원 한도로 마트에 할인액을 지원할 거래요. 계산해보면 한 곳당 이만 원 한도니까 열네 개 업체를 싹 순회하면서 성수품을 사면 최대 이십팔만 원까지 할인받을 수 있는 겁니다. 게다가 전통시장은 할인율과 한도가 더 커요. 농축산물은 삼만 원, 수산물은 사만 원 한도로 삼십 퍼센트까지 할인합니다. 이만하면 살만하겠죠? 거기에 제로페이 모바일 상품권 마법까지 들어가면 더 꿀입니다. 일 인 일 회 칠만 원으로 십만 원어치를 살 수 있어요. 수산물은 전국 만 삼천 개 제로페이 모바일 상품권 사용 점포에서 사만 원 한도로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또 온누리 상품권은 사용 금액보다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싸게 살 수 있잖아요. 구월 한 달 동안 구매 한도를 늘렸습니다. 종이 상품권은 기존 오십만 원에서 칠십만 원, 모바일 상품권은 칠십만 원에서 백만 원으로요. 이제 충전식 카드형 상품권도 가능합니다. 여러분, 달리세요. 추석맞이 혜택 더 있습니다. 바로 지역화폐예요. 추석을 앞두고 다시 할인이나 캐시백 행사도 많이 생겼는데요. 자, 그럼 지역화폐가 뭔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각 지자체에서 각자의 이름으로 만들었죠. 이천십구 년 삼조 이천억 원 규모로 발행해 이천이십 년 구조 원, 이천이십일 년엔 십오조 원을 기록했어요. 올해는 삼십조 원으로 역대 최대치를 기록할 것이란 전망도 있습니다. 지역화폐란 돈이지만 돈이 아닌 결제수단이지만 화폐와는 다른 존재예요. 일정 지역에서만 사용되고 보관해도 이자가 붙지 않죠. 그러니 묻어두기보단 쓰는 게 낫다는 거죠. 고급지게 표현하면 지역경제를 활성화하는 게 목적입니다. 사실 지역화폐의 역사는 꽤나 오래됐어요. 원조는 천팔백삼십이 년 영국 오웬의 노동증권인데요. 협동조합의 아버지라 불리는 오웬은 상품을 만드는 데 들어간 가치를 평균 노동시간으로 환산해 그만큼의 노동증서를 받고 상품과 교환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이건 노동가치에 대한 공정한 교환이 주 목적이었기에 지역 경제를 자극한다고 할 수는 없었죠. 그러다 천구백이십구 년 세계 대공황으로 영국, 프랑스, 이탈리아, 독일 등 세계 경제가 한꺼번에 무너지는 일이 발생합니다. 특히 인구 오백 명 정도의 광산과 농업마을 독일 슈바넨키르헨은 대공황으로 광산이 폐쇄됐어요. 돈을 버는 사람이 없어지자 돈이 돌 수가 없었죠. 그때 누군가 말합니다. 그럼 우리가 돈을 만들면 어떨까요? 허무맹랑한 말 같았지만 그렇게 가짜 돈을 만들었어요. 위조가 아니라 마을에서만 쓸 수 있게 하는 돈이었죠. 게임 중에서만 쓸 수 있는 게임머니처럼요. 광산 소유주 헤베커는 천구백삼십 년 탄광을 재개하기 위해 베라라는 지역화폐를 발행했습니다. 돈을 받은 탄광과 공장은 다시 문을 열었고 노동자들은 일한 대가로 베라, 지역화폐를 받습니다. 그런데 이건 오래 갖고 있으면 손해예요. 왜냐하면 매월 이 퍼센트 가격에 스탬프를 사야 쓸 수 있었거든요. 그러니 받는 족족 쓰는 게 유리한 거죠. 베라는 빠르게 유통됐습니다. 가게는 베라가 금세 쌓이고 물건은 빨리 떨어졌어요. 이렇게 성공적인 지역화폐 시스템으로 자리 잡는 듯 했으나 천구백삼십일 년 국가 통화 시스템을 어지럽힌다며 일 년여 만에 중앙은행에 의해 폐지됐어요. 시간이 흘러 천구백팔십 년대 초 캐나다도 고금리 고실업률로 돈이 돌지 않았습니다. 그때 레츠란 지역화폐를 만들었어요. 지금처럼 국가 통화를 쌓아두고 유통이 되지 않을 때 경제 활성화를 끌어내는 긴급 통화의 의미가 시작된 건데요. 레츠는 지역을 넘어 영국, 뉴질랜드, 오스트리아, 프랑스 등 전 세계적으로 퍼져나갔습니다. 그런데 진짜 지역화폐는 이익이 있는 걸까요? 조사 결과 지역화폐 결제 고객이 있을 때 월 평균 매출액이 이백육만 원 상승한 효과를 봤다고 합니다. 게다가 일 년 동안 지역화폐 결제액이 백만 원 높으면 매출액이 백사십오만 원이 높았다고 해요. 카드처럼 수수료도 따로 안 붙고 그대로 들어오는 것도 한몫했겠죠. 사는 사람도 파는 사람도 유리하니 많이 사용하는 게 좋겠네요. 장은 지역화폐로 할인 챙기며 알뜰하게 보지만 선물할 땐 좀 다른 마음입니다. 실속도 좋지만 마음을 전하는 것이니만큼 최대한 귀하고 특별한 것을 사려 하잖아요. 올 추석도 고급, 기억에 오래 남을 특별한 선물 세트가 눈에 띕니다. 한우는 늘 오른데 그중에서도 누가 더 좋은 걸 선물하냐 경쟁이 붙었어요. 한 호텔은 최고급 우월 안심의 캐비아, 가을 자연송이, 생트러플을 함께 포장한 삼백만 원짜리 마스터셰프의 명품 고메 세트를 내놨고요. 다른 호텔들도 백만 원을 훌쩍 넘는 명품 한우 세트를 줄줄이 선보였습니다. 코로나십구로 홈술족이 늘어나면서 추석 선물로 와인 비중도 상당합니다. 백화점이나 와인숍은 그러려니 하는데 편의점도 열일하죠. 지에스이십오는 특히 술에 진심인데요. 신의 물방울, 전 세계에서 가장 비싼 와인, 좋은 수식어는 죄다 따라붙는 칠천구백만 원짜리 로마네 꽁띠를 팝니다. 거기다 와인 좀 마신 분들은 아실 돔페리뇽의 샤또마고 이천육, 이천칠 빈티지 컬렉션까지 와, 프리미엄 라인업을 싹 깔았어요. 씨유는 스케일이 장난이 아닙니다. 집을 팔아요. 목조주택 전문기업 연하우징과 손잡고 이동형 주택을 추석 선물로 내놓습니다. 식물 플러스 재테크, 식테크족을 위한 명품 식물도 있어요. 여러분, 편의점에서 차도 살 수 있는 건 아셨어요? 마시는 티, 차 말고 타는 차요. 이마트 이십사에선 전기자전거, 전동 킥보드, 전기바이크에 전기차도 추석 선물로 살 수 있습니다. 세븐일레븐은 골드바, 골드공도 준비했다죠? 모처럼 나는 시간을 투자의 기회로 삼아볼 수도 있습니다. 명절 연휴 우리 주식시장은 휴장이지만 해외 시장은 여전히 움직이죠. Money never sleep, 돈은 잠들지 않는 겁니다. 실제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명절 연휴 기간 해외 주식 일평균 거래대금을 집계했더니 매년 삼십 퍼센트 이상 늘어났대요. 국내 주식 투자자는 동학개미, 해외 주식 투자자는 서학개미라 부르는데요. 서학개미란 단어가 등장한 지 이 년 만에 보유 규모가 이 점 오 배 늘어났습니다. 올해 팔월 십오일 기준 칠백오십삼억 오천백삼십오만 달러, 우리 돈으로 구십팔조 육천팔백억 원으로 파악되는데 이게 어느 정도냐면 코스피 시가총액 삼 위인 에스케이 하이닉스보다 많은 수준인 겁니다. 꾸준히 인기 종목인 테슬라는 씨이오인 일론 머스크를 제외하면 다섯 번째 주주로 우리 서학개미가 이름을 올릴 정도죠. 서학개미의 움직임에 외신도 주목하고 있대요. 이번 추석은 어떻게 될지 궁금한데요. 하지만 지금은 바닥을 넘어 지하 땅굴을 파고 들어간 지경이라 아... 그럼 미국 시장은 언제 쉴까요? 올해 미국 주식 휴장일은 구월 오일 근로자의 날, 십일월 이십사일 추수감사절, 그리고 우리 날짜로 십이월 이십육일이 크리스마스로 문을 닫아요. 우리 주식시장 휴장일도 확인해볼까요? 일단 구월 구일, 구월 십이일은 추석 연휴라 쉬고요. 시월 삼일 개천절, 시월 십일 한글날 대체공휴일, 십이월 삼십일은 한 해 열심히 달려온 보상으로 쉽니다. 올해는 십이월 이십구일이 마지막 거래일인 거죠. 여러분은 이번 추석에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시나요? 한 여행사에서 추석 연휴에 출발하는 자사 패키지 여행 예약률과 항공권 발권수를 분석했더니 패키지 예약은 일본, 항공권 발권수는 괌이 가장 높았다고 합니다. 공통점은 높아진 유류 할증료로 거리가 가깝고 피씨알 검사를 면제하거나 음성 확인서 제출 의무를 해제한 지역이라는 거죠. 저는 집에서 <laughs> 푹 쉴 예정인데요. 여러분의 계획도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모두 즐거운 한가위 보내세요.